또 우리 회원님들 이렇게 많이 와주신 데 대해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번에 우리가 최다 선생 후에 우리 작가님들, 유명하신 분들을 책자에다가 또 세부적으로 잘 놓고, 이번에는 주로 이제 서예 쪽에서 일조 선생, 여조 선생 이렇게 이제 크게 뒀는데, 내년에는 이제 그림 쪽으로 또 이당 선생님을 비롯해서 쭉 이렇게 듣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책자를 만드는데 그걸 우리가 영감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도로값이 한 1,700만 원이 들었어요. 워낙 비싸게 듭니다. 그래서 근데 이제 제가 이걸 하다 보니까 돈을 잘 내시는 분들은 잘 내는데 어떤 분은 좀 깎아 자꾸만. 근데 이거 깎지 마셔야 돼요. 이게 지금 내가 이거 지금 우리 한국의 영감을 만드는데 좀 도와주셔야지. 이거는 어떤 분은 아주 병적이야. 좀 이렇게, 이게, 그리고 우리가 이거 꼭 아십시오. 회원은 일반 초대 작가로 되신 분들은 초대 작가비가 5만 원이고 출품료가 20만 원이니까 25만 원이야. 근데 이제 초대 작가로 들어와서 내가 좀 돈을 좀 더 받으려고 이사로, 그 양반을 이사를 시켜. 그러면 또 10만 원을 내야 돼. 그러니까 한 편에 좀 더 받으려고 그래가지고 30만 원을 받습니다. 그리고 사실은 깎지 말아야 되는데 그걸 자꾸 깎아요. 그래서 제가 이걸 전시할 적마다 한 2천만 원씩 내가 이게 돈이 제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19년을 지금 했는데 내가 10회 때부터 맡아서 하다 보니까 이거 돈 들어간 게 한 3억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좀 이렇게 알아주시고 앞으로 회비를 내실 때는 일반 회원은 30만 원씩이에요. 근데 그거만 주시면 되고요. 그다음에 그 작품을 두 개를 내셨을 때는 그게 그 칼라 그 책값이 10만 원에 더 들어가고, 지금 작품을 우리가 행사가 끝나고 나서 작품 소개를 하나씩 하나씩 해드리면서 이게 다 촬영이 되면은 회원분들한테 다 유튜브로 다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그 아리랑 방송 사장님이 나오셔서 아니, 아트코리아 방송 사장님이 나와서 직접 이렇게 촬영을 해주십니다.
아트코리아 네.
예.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이 작품은 옥전 강지주 선생님인데 이 양반 스승이 옥두상인이라고 김옥진 씨입니다. 우리 대한민국의 이 한국화로서는 지대가가 되십니다. 옥전 강지주 선생님이십니다.
그 다음에 이 작품은 양태석 선생님, 국전작가협회 회장이시죠. 지금 우리 인사동에서 활동을 제일 많이 하시는 분인데, 저쪽 강지주 선생님은 지금 89세고, 이 양태석 씨는 85세입니다. 저하고 한동갑이야. 그래서 국전작가협회 회장이십니다. 그 다음에 이 작품은 김창식 선생님. 우리 이 양반은 지금 우리 한국 화단에 지금 유명하신 분인데, 지금 연세가 지금 나보다 한 4살 위시니까 90이 다 되셨네요. 예. 김창식 선생님. 그 다음에 아천 진영철 선생님. 우리 문인화계에 옛날부터 아주 제일 대가시죠. 아천 선생님. 이당 수제자시죠. 이당 지문호 선생님의 수제자시고, 지금 한국이나 중국이나 통틀어서 문인화를 이 양반만큼 하시는 분이 없습니다. 아천 선생님. 그 다음에 이건 박항한 선생님. 박항한 선생님은 그 남농 수제자시고, 또 이 양반이 그 예총 회장 하철경 선생님 스승이세요. 박항한 선생님. 이번에 목포에서 미술관도 목포에서 기증도 해주시고 그래서 우리 한국화에 제일 유명하신 분입니다. 박항한 선생님. 그 다음에 이건 이 양반은 하철경 선생님. 하철경 선생님은 예총 회장하고 미협 회장도 하고, 지금 우리 한국의 남농 계열에 연결하시고 저기 박항한 선생님 제자세요. 그리고 지금 우리 여기 우리 한국에서 그 이름이 제일 많이 나신 하철경 선생님이십니다. 제가 제일 존경하는 분이세요. 그 다음에 이거는 제 작품인데, 저는 원래 이제 서예도 했고, 저도 필리핀 가서 서양화도 하고, 제가 피카소 상도 받았습니다. 근데 모르는 사람은 서예만 하는지 아는데, 내가 이번에 지가 그 서양화 그 호로서는 카루소입니다. 그래서 지 작품 카루소입니다. 저 졸작입니다. 그 다음에 이 작품은 필령이 선생님, 여성작가 회장이시고, 21세기 회장입니다. 그리고 여성으로서는 우리 한국의 활동을 제일 많이 하시는 필령이 선생님, 아주 활달하시고 우리 앞으로 이 미술계에 아주 존왕이 있으신 분입니다. 필령이 선생님.
그 다음에 이 작품은 이정 장주봉 선생님, 이당 선생님 제자십니다. 장주봉 선생님. 아직까지도 아주 인물도 좋으시고 작품도 좋고, 내가 제일 좋아하시는 장주봉 선생님이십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심우종, 아니요, 심우종. 이건
잠깐만 한쪽으로 서서 하시죠.
요거는
네, 그쪽에서 하시죠.
요건 이태근 선생님이신데 미협의 부이사장도 하시고, 아주 그 한국화에 그 맥이 있으신 이태근 선생님이십니다. 예. 그다음에 저쪽 거?
네.
이쪽으로 쓸까요?
네, 그렇죠.
이거는
잠깐만요. 네.
이게 주봉 공영석 선생님인데 원래 저쪽에다 걸어야 되는데 적자를 해가지고 하셔서 이쪽으로 걸었습니다. 우리 한국에 지금 문인학의 제일 나이가 많으시고 이 양반이 91살이야. 그래가지고 주봉 공영석 선생님, 우리 그 옛날에 40년 전에 동국대 미술과를 같이 저하고 나왔습니다. 아주 존경하실 만한 분입니다. 아주 인격이 좋으신 분이에요. 장주봉 선생님. 우리 한국의 문인화로서는 제일 나이가 많으신 분이에요. 그 다음에 이 김정묵 선생님은 우리 한글에 제일 대가 있습니다. 연세가 조정숙 선생님하고 비슷해. 묵정 선생님. 아주 그 송화 김정묵 어르신 아주 건강하시고 지금도 90이 넘으셨는데요. 예. 그 다음에 이거는 서홍원 학장인데, 이 양반도 학장도 지냈고 우리 미술계에 이름이 있으신 서홍원 선생님이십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백석 이성근, 이 양반도 이당 선생님 수제자세요. 그래가지고 외국으로도 활동을 많이 하시고 아주 작품이 아주 이 색채도 잘 내시고 아주 굉장히 아주 유명하신 이성근 선생님이십니다. 강정숙 선생님은 서예도 하시고 또 이런 묵화도 하시고, 이 양반은 여초계열 쪽인데 아주 연세가 지금 나보다 한 살 위시니까 지금 96세 되신 강정숙 선생님이십니다. 유명하신 분입니다.
이선주 선생님은 내가 요새 그 여성으로서 작품이 좋아서 내가 이번에 발탁을 해가지고.